정은표도 보검앓이 박보검 훈훈 미담 추가, 일면식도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배우 정은표가 박보검의 미담을 공개했다. 정은표는 지난 17일 자신의 SNS 계정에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가 사랑을 받는 이유가 많이 있겠지만 박보검 배우의 좋은 연기가 큰 몫을 했을 거라 생각한다라며 장문의 글을 게재했다. 함께 공개된 사진 속에는 박보검이 정은표 딸 하은에게 보낸 사인 DVD와 손편지가 담겨있다. 손편지에서 박보검은 붕어빵을 자주 보곤 했었는데 그 귀여운 소녀가 저를 응원해주다니 고마운 마음을 담아 카드를 보낸다. 앞으로도 더욱더 건강하게 지혜롭게 성장하기를 응원한다라고 전했다. 그는 하은이가 초등학생일 때 방송에 출연해서 박보검 배우가 좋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방송이 나간 후 몇 달이 지난 다음에 구르미 그린 달빛 DVD, 사인된 포토카드, 손편지가 담긴 선물 상자가 집으로 배달되어 왔다며 박보검 배우랑 일면식도 없는데 방송 보고 수소문해서 우리 집 주소를 알았을 거라 짐작해본다. 따뜻한 마음에 감동받았고 감사한 마음이다라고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